안녕하세요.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도 성투에 이바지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미래성 가치에 따라 특히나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를 이끌어 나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긍정적인 요건에 따라서 아 정말 엄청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주식 투자 어렵게 생각하면 정말 한없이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긍정적인 요건을 갖추고 우리에게 크나큰 복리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정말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만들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 그렇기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주식 투자 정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래성 성장 가치에 따라 막대한 투자를 이행하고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에 대해 준비를 한다면 그 가치가 우리에게 크나큰 복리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엄청난 부의 축적임을 다시 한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 내재적인 가치, 이에 따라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결국 삼성전자 바로 반도체, 네, 바로 디에스라고 하죠. 바로 반도체 부분이 증강현실이라고 하는 에이알, 바로 이 에이알 안경용 차세대 디스플레이인 레도스 어, 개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 레도스는 마이크로 엘이디 발광 다이오드로 불리는 디스플레이로 어, 마이크로미터, 어, 즉 어, 백만 분의 일 미터 단위 엘이디 소자를 실리콘 웨이퍼 위에 붙여 만드는 고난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치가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엄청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그래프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이 성장의 가치는 향후 이천삼십이 년까지 무려 육십이억 달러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가치에 따라 돈이 될 수 있는 사업을 삼성전자가 정말 먹거리 사업에 따라 어, 정말 잘 뽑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작은 크기의 디스플레이어에 어, 초고해상도 화면을 구현할 수 있는 만큼 레도스는 일반 디스플레이보다 전력을 덜 쓰고 휘도, 즉 디스플레이 밝기 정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한번 충전하면 오래 쓸 수 있고 주변이 밝은 낮에도 선명한 화면을 구현해야 하는 실외용 에이알 안경에 적합합니다.
결국 애플, 메타, 빅테크가 에이알 안경에 레도스를 적용하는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가 레도스 개발에 뛰어든 것은 사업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가치가 엄청 크다라 볼 수가 있겠고, 그 중심에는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에이아이 산업, 자동화 시스템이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정말 크나큰 복리효과를 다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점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자동화 시스템이 어, 우리 인류 사회에 아, 크나큰 변화를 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사 차 산업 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그 시대에 박차를 가하며 그 사업을 준비하는 회사와 그렇지 못한 회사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며, 그 중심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이 미래를 선도하며 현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단순한 기술 적용을 넘어 경영과 조직 운영의 전반적인 방식 자체를 에이아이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라는 그러한 전략이 담겨져 있는 만큼 삼성은 이번 조직 개편을 통해 에이아이 중심 기업, 즉 에이아이 driven company로서 전환을 본격하겠다라는 방침을 가지고 있는 만큼 결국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생산, 생산성 혁신을 총괄하는 전담 조직과 현장 실행 체계를 함께 마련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번 개편은 에이아이를 통한 업무 효율화, 의사결정 지원, 제품, 서비스, 혁신 이러한 것들을 동시 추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초점을 갖추고 있고, 핵심은 경영 핵, 어, 혁신센터 산하에 신설된 에이아이 생산성 혁신 그룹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결국 단순한 기술 조직이 아닌 생산성과 경쟁력을 어, 향상이라는 명확한 목표 아래 에이아이 활용을 실질적인 경영 성과로 연결시키는 것이 주요 임무라 볼 수가 있겠고, 그 중심에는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가 막대한 투자, 즉 이재용 회장의 뚝심 있는 투자가 우리에게 크나큰 복리효과를 다져, 다져, 가, 죄송합니다. 다져갈 수 있는 엄청난 부를 축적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크루가 전문성과 실무 역량을 함께 갖출 수 있도록 심화 교육 과정을 제공하고, 이들이 현장에서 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업무 개선과 효율화를 이끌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적으로 육성할 것으로 계획을 다지고 있는 만큼 정말 크나큰 복리효과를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삼성은 앞으로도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업무 전환과 비즈니스 혁신을 통해 기술 중심 기업에서 에이아이 중심 기업으로 탈바꿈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만큼, 아, 특히나 반도체, 모바일, 가전, 주요 사업부가 각각 에이아이를 활용해 제품 혁신을 시도하는, 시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전사 차원의 컨트롤 타워 구축은 단순한 효율성 제고를 넘어 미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포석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삼성전자는 조직 전체가 현재 에이아이에 대한 실행력을 높이고 있는 만큼 이를 지속가능한 성장의 수단으로 어, 삼으려는 의지가 상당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주식 투자, 아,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답답하고 아, 정말 심적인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종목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어, 정말 향후, 어, 뭐 과거 데이터는 과거이겠지만, 어, 과거에도 삼성전자는 엄청난 부를 축적하기 위해 내재적인 가치를 삼고 그 가치에 따라, 어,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려왔습니다. 정말 숱한 위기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여전히 심적인 부담감을 느끼는, 어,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는 크나큰 복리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만큼 그 기회를 가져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 저는 그 기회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살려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 그 흐름세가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줄 수 있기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주식 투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비록 증시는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현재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며 그 사업성 가치가 우리에게 크나큰 복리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가름한다면 이야기는 크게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